확인해야지. 의문사 가능한 거. 시간 나왔으니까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 Where? Where? Where는 뭐야?
음,
Where는 뭐야? 무슨 의미야, where이?
뭐였지?
뭐였지? 갑자기 생각 안 나나? Where? 여기 where이 뭐였어?
어디야?
응, 어디에? 어디에 라고 하면은 장소 묻는 거 아니야? 여기 시간을 다 말했는데 시간에 알맞은 의문사 찾아봐봐. 응? 이게 argue with가 말다툼을 하다는 거야. 여기 나와 있는 argue. 그럼 얘도 일반 동사네? 일반 동사 뭐부터 필요해? 의문사 나오고 그 다음에?
D.
그치. 어. do, does, did가 필요한데 여기서는 했니라는 과거형이니까 did 써주고 그 다음에 주어. 의문사, 일반 동사, 주어. 주어가 없네, 주어. 의문사, 일반 동사, 그 다음에 주어. 의문사, 동사, 그러니까 조동사. 그 다음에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 이 순서에 항상 기억해.
쌤.
응. 우리 순서 어떻게 돼? 의문사 나오고, 의문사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do, does 같은, do, does 같은 조동사. 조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봐봐. 일단 순서부터 확인하자. 주어 나와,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 나와야 돼. 이 송이 여기 말다툼을 했니라고 과거네? 아까 송이가 쓴 그거의 과거형. 응.
선생님, 비긴이 무슨 뜻이에요?
응? 어디 어디?
이거.
이게 시작하다. 응, 맞아. 잘했어. 응. 그런 식으로 요것도 똑같이 순서.
그리고 이거 바뀌었는데.
요게 그대로 가야지. 누구와 말다툼을 하다. with 뒤에 누구가 들어가야지. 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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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 있어야지, 주어. 누군데? 주어.
선생님 다 했어요.
송이야, 너는, 너는, 너는 이게 주어잖아, 너는. 응. 말다툼 하다.
세야, 우리 다음 시간에 같이 매길게. 응. 그치? 그런 식으로 이것도 play, 아, begin이 시작하다는 의미야. begin 시작하다. 동이야, 또 주어 빼먹었다. 맞아, 맞아. 그 연극은, 너는, 그 연극은, 뭐뭐는, 뭐뭐는 이게 다 주어인 거라. 근데 그 연극은 얘가 the play까지 가줘야지. The play 이게 자체가 연극이야. 고생했어. 물음표만 붙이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거 채점을 해줄게. 수지는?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 모르겠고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부터 알겠는 거 해봐. 알겠는 거부터 일단 풀자. 시간 남았어, 남았어. 걱정하지 마. 시간 남았어.